오늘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을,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느니라. 오늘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란 말씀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는 말은 번역자에 따라 다양한 형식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자구적으로 번역한 인터리니어 성경에서는 이것을 생각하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도 있었던 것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너무나 추상적이고 광범위해서 그 뜻을 유추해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여기에서 핵심이 되는 단어는 이 마음을 품으라에 있습니다. 품다에 해당되는 헬라어는 프로네오인데 이것은 마음에 쓰다, 마음속에 품다, 어떤 감정이나 견해를 갖다, 어떤 방향으로 마음이 쏠리다, 어떤 일에 관심을 갖다 라는 애정을 갖습니다. 그리고 무와 동일하게 되다, 생각하다 등등의 뜻으로 쓰이는 단어인데 프로네오를 어떻게 번역하느냐에 따라 성경마다 뜻은 달라집니다. 미국의 표준어 에이에스브이는 이 마음을 가지라로 번역했고 웨이마우스 현대어 신약 성경에는 너희 안에 동일한 기질이 있게 하라 라고 번역되어 있으며 모파대 새 번역 신약 성경에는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험하고 있는 것과 동일한 정신으로 서로 대화라, 대화하라로 번역됐고 굿스피드 미국의 신약 성서는 그리스도 예수가 가졌던 것과 동일한 태도를 가져라로 번역됐습니다. 빌립스 현대 신약 성경에는 너희 태도가 어떠해야 하느냐에 대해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모범으로 삼아라는 번역했으며 확대 성경 그리스도 예수에 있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과 동일한 태도, 목적, 겸손한 마음이 너희 안에 있게 하라고 번역했습니다.
백회 오늘의 언어 신학 성서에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생각하셨던 것과 같이 생각하라 라고 번역합니다. 약간의 차이 있지만 프로네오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뜻을 나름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리스도는 예수의 마음이란 그의 생각, 태도, 성품 또는 기질, 정신, 관심과 애정, 마음, 씀씀이를 뜻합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마음과 정신으로 사셨겠습니까? 첫 번째, 그는 자신의 위치나 신분을 잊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그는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의 평강의 왕이시요 하나님의 영광의 강체와 그 본체의 형상이시며 천하의 왕이 된 될 여호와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계시록 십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곧 태초에 계신 말씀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죠. 알파 오메가로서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전능한 자이라는 것을 계시록 일 장 팔 절에 표현합니다. 만왕의 왕이며 만주의 주라, 주가 아니신가요? 그가 근본 하나님의 본체라고 한 것은 본질에 있어서는 그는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과 동등하다고 여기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지 않으면서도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북극 집회에 산위에 좌정하여 지극히 높으신 자와 비길, 음, 비길이라고 한 루시퍼가 얼마나 대조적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영, 영화로운 신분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높고 존귀하지만은 지금 그는 자신의 영광을 누리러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위해 죽으러 오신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사명과 위치를 잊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등한 분으로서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지만은 그 모든 특권과 영광을 버리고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죽을 준비를 하셨던 것이죠. 예수님은 자기 부정에 철저하신 분이셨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이 백 퍼센트 자기를 비운 상태라고 말로 빈정해야 자, 말로 진정으로 자유에 이르는 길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과 정신을 가진 자에게만 가능한 일입니다. 기독교의 역설적 진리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살기 위해서는 죽어야 하고 얻기 위해서는 버려야 하고, 이런 의미에서 스스로 선택한 비움이나 상실은 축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프랑수아 페넬롱은 이렇게 말합니다. 상실은 강한 자가 먹는 음식이다. 이것은 영혼을 강건하게 하며 영혼을 자아로부터 떼어놓으며 자아를 순결하게 하나님께 드린다. 상실이 시작될 때 우리는 겸비해진다. 모든 것이 굳게 건립되고 정결하게 자기 되기 시작할 때 우리는 모든 것을 거꾸로 생각한다. 우리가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자기 위치와 신분을 벗어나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태도를 갖도록 합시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었습니다. 사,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자아를 비워 사람과 같이 되셨고 종의 모습으로 사신 것이 그의 위대함입니다. 우리는 신분이 낮고 천한 종을 보고 대단하다거나 위대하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서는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사람을 섬기는 종의 생애를 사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에게 존경의 대상이 되신 것입니다. 사람을 섬기는 종의 정신이 없는 사람은 왕이 될 수 없습니다. 우주에서 가장 지체 높은 어른이 이 세상에서 가장 낮고 천한 종으로 살았다는 것은 상식을 초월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도덕주의를 부르짖는 동양의 어떤 사상에도 이런 예를 찾아볼 수는 없었습니다. 스승이 제자들의 발을 씻겠다는 것은 성서 안에만 있는 일이죠. 철저히 자아를 비운 사람은 다툼이나 허영이 아닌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을 섬김으로 그를 기쁘게 하고 행복하게 하려고 애씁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그리스도의 마음과 정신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는데 하나님의 뜻은 그가 십자가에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를 비우고 낮추어서 십자가의 모든 수모를 다 당하시고 죽으심으로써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셨죠. 복종은 자기를 낮추는 겸손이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마르틴 루터는 강 위에 놓은 통나무에서 사냥 두 마리가 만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통나무 다리는 너무나 좁아서 서로 비켜갈 수가 없었죠. 그렇다고 서로 밀쳐서 강물에 빠질 수도 없는 노릇이죠. 사냥은 특이한 성질이 있습니다. 한 마리가 먼저 몸을 굽히고 다른 한 마리가 그의 등을 타고 지나가게 하는 것이죠. 한쪽의 굽힘으로 인해 둘 다 무사히 건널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굽히는 법을 배우지 못합니다. 그래서 서로 물고 싸우다가 피차 멸망을 하는 것이죠. 먼저 몸을 굽혀 상대로 하여금 내 등을 밟도록 하는 것이 현명한 처세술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회가 굽히는 운동, 낮아지는 운동을 전개한다면 전혀 새로운 차원의 문화혁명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자신을 비우고 낮아지신 덕분에 그의 이름은 온 천에서 존경받는 이름이 되었으며 모든 무릎이 예수의 이름 앞에 꿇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의 비움이 우주의 충만으로 변했고 그의 낮아짐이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된 것이죠. 자기를 비우고 낮아지셔서 사람의 종이 되어 하늘의 뜻에 복종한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본받는다면은 이십일 세기 지구촌은 유토피아로 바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솔직히 길게 분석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샬롬.